우리 야간반은 송강 정철과 기녀 진옥이 사랑을, 사랑을 노래한 도원절구 한 편과 칠언절구 두 편, 그리고 수작시 두 편을 가지고 시, 시나리오를 꾸민 송강 정철의 가을밤을 준비했습니다. 시는 조선 정조시대 무렵 편찬된 시가집 문화악구에 실려 있으며 이에는 어부사와 관동별곡 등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대사로 나오는 시는 각 테이블에 비치되었으니 참고하셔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잠 못 드는 가을밤, 온갖 생각으로 뒤척일 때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정철은 누운 채로 대답하자 문이 열리고 소리 없이 들어오는 미인. 장옷으로 얼굴을 가린 여인의 방문에 정철은 놀랐지만 그가 더욱 놀란 것은 장옷을 벗으니 드러나는 화영월표의 미모였다.
당신이 진옥이라 하옵니다. 어, 제밤에 영성을 들었사오나 더욱이 제밤을 주로 음울하였습니다.
왜 그를 늦다니 무엇을 늦는고?
제가 거문고를 타 올려도 될까요?
진옥이 방안 모서리에 세워져 있는 거문고를 가져다 주며 송강의 시 한 편을 읊는다.
거세 구지세 백천난 번천 지심유백발 수화우정년.
세상을 살면서도 세상을 모르겠고 하늘 아래 살면서도 하늘 보기 어렵구나. 내 마음을 아는 것은 오직 백발 너뿐인데 나를 따라 또 한 해 세월 넘는구나.
외롭고 쓸쓸한 고향살이와 가는 세월의 무상함을 한탄하는 정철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시였다. 진옥을 만난 이후로 정철은 그녀의 샘솟는 지혜와 해학, 확인하는 듯한 거문고의 선율 속에 어지러운 마음을 달래며 우울함을 느낄 수 없었다. 날이 갈수록 두 사람의 사랑은 익어갔고 드디어 정철은 그녀를 품고 싶은 마음이 들어 조선 풍류를 아는 대문호답게 그녀에게 수작시 한 구절을 날린다.
옥이 와도 여분옥
옥이 옥이라 거늘 본인만 여겼더니
금시적적 실진옥
이제사 보아하니 진옥일시 적실하네.
아유생육 추엽선
내게 설송곡 있으니 불어볼까 하노라.
송강의 노래가 끝나자 거문고를 타던 진옥은 기다렸다는 듯이 응수하기를.
철이 왈철 여섯철,
철이 철이라 커늘 섭철인가 여겼더니
금시죽분 명정철,
이제사 보아하니 정철임이 분명하네.
아유 골불 미녹여.
내게 골풀무 있으니 녹여볼까 하노라.
송강은 깜짝 놀랐다. 그녀의 즉석 화창은 조선 제일의 시인 정철을 완전히 탄복시켰던 것이다. 정철의 시조의 자자구구 대구 형식으로 서슴없이 불러대는 진옥은 정녕 뛰어난 시인이었다. 두 사람의 은유적 표현 역시 뛰어나다. 건옥은 진짜 옥이 아니라 인조옥이고 활 송곳은 남자를 은유하고 있는데 진옥은 그 뜻을 쉽게 알아차리고 있는 것이다. 오히려 한술 더 뜬다. 건옥에 대하여는 섭철로, 진옥에 대하여는 정철로, 활 송곳에 대하여는 골품의 대꾸는 놀라운 지지와 재치와 해학이다. 골풀무는 불을 품는 바람을 불어넣는 풀무로 남자를 녹여내는 여자를 은유하고 있다. 그 누가 이들의 노래를 추잡한 시정작배들이 올인하기 위하여 희생을 유혹하는 노래라고 할 수 있는가. 평소 흠모하던 대문장가인 정철을 향한 여인의 육체와 정신의 합의를 이루는 행위는 숭고한 사랑이 그 자체였을 것이다. 선조 이십오 년 임진왜란을 계기로 그해 오월 오랜 유배생활에서 풀려난 다시 벼슬길에 나가게 되었을 때 송강은 진옥에게 작별시 하나를 건넨다.
이런 춘색 자미화 재간가인 성옥새 막향장왕 누산망 망강갱시 연방화.
봄빛 가득한 동산에 자미화 곱게 펴 그 예쁜 얼굴은 옥비녀보다 곱구나. 망루에 올라 서울을 바라보지 마라. 거리에 가득한 사람들 모두 네 모습에 같을라.
이에 송강을 보내는 마지막 자리에서 진옥은 이렇게 표현하며 노래를 불렀다.
인간차야 이정다, 낙월창망 이건타. 석간 금초 화첩에 여창공청 공몽.
오늘 밤도 이별하는 사람이 많겠지요. 슬프다. 지는 달은 파도에 부서지네. 애달다. 이 밤을 그대들 어디서 지내는지. 나그네 창가에는 구름과 외로운 기러기가 지나네.
송강이 떠나고 그리움에 매일 밤 눈물 지는 애타는 마음을 그 누가 알랴. 오늘 밤도 그가 떠난 것을 바라보며 진옥은 옥도매를 적시는 깊은 그리움을 그녀의 가슴에 숨긴다. 자, 돼요. 형님.